안녕하세요. 유레카입니다. 본 영상은 설문조사 개요 작성 첫 번째 정보 입력편입니다. 설문조사 메뉴를 클릭 후 교육과정평가용, 연구용 업무용, 수업 실습용, 교직원 인증 중에서 하나의 게시판을 선택합니다. 게시판의 설문 리스트들 밑으로 내리면 등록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등록하기를 클릭하면 조사 개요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조사자에는 본인의 이름이나 소속을 입력합니다. 관리자 비밀번호는 설문지의 관리를 위한 비밀번호입니다. 설문조사의 모든 관리에 사용되는 번호이므로 기억해 두시고 타인에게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메일과 연락처는 응답자들의 문의를 받을 수 있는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특히 연락처에 교내번호를 입력하는 경우는 내선번호까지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조사기간은 설문조사 응답받을 기간을 설정하면 됩니다. 설문 시작 일시와 종료 일시를 각각 설정합니다. 조사명은 설문조사의 제목을 기입하면 됩니다. 조사명이 게시판에 노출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면 조사명 비공개 체크박스를 클릭합니다. 그럼 리스트 화면에서 비공개 게시글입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기관명입니다. 기관명에는 본인의 소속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사 소개는 설문지의 전반적인 소개를 입력하고 설문 시 유의사항 등을 입력합니다. 이것으로 설문조사 개요 작성 일 정보 입력 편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